2026년 새해에 첫 주일 예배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잘 드리고요. 오후에는 소액주주 연합운동을 홍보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개미들도 뭉치면 거대 자본 세력을 이길 수 있습니다. 코스피 5천을 간다 하더라도 돈 버는 사람들은 따로 있고 개미들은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. 오늘 두 분을 만났는데요. 한 분은 김밥 가게를 하시는 자영업자 분이신데 월세를 내지 못할 만큼 가게 운영이 어려우시다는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또 한 분은 비싼 아파트에 사시는 분이신데 직장 생활을 하시면서 남편과 자녀분들과 알콩달콩 안락하게 사시는 분 같이 보였습니다. 경제적인 입장에서 대비되는 두 분을 만나게 되었는데요. 이 두 분을 만나면서 서민을 생각하는 사람은 서민밖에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돈 없는 서민만 서럽지 돈 있는 사람은 없는 서민들을 생각하지 않고 자신만 편안하면 된다라는 그러한 모습인 것을 보면서 목사님께서 해주신 나 혼자만의 행복을 추구하면 안 된다라고 하신 말씀이 생각이 났습니다. 그러면서 주식시장에서 노하우를 쌓은 작은 재능을 개미 주주들을 위해서 작은 재능 기부를 하시는 마음으로 소액주주 연합운동을 하시는 이 일이 얼마나 위대한 일인지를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. 어느 누가 서민들만 피해를 볼 수밖에 없는 구조로 되어 있는 이 현실을 타개하기 위해서 이런 소액주주 연합운동을 펼칠 수가 있을까? 진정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받은 사람이 아니라면 이런 일은 할 수도 없고 생각을 해낼 수도 없겠다는 생각이 더욱더 많이 들었습니다. 대한민국을 살리기 위해서라도 개미 주주들이 뭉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을 가지고 더 열심히 기도하며 홍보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된 하루였습니다.